안녕하십니까. 유튜브의 소식은 역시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유튜버 투보가 방송 복귀를 알렸다는 소식입니다. 투보는 정확한 내용을 전달할 수 있게 준비된 글을 읽으면서 말하는 점에 대해 부득이하게 양해를 구할 수밖에 없는 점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 저의 어리숙한 행동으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당사자분들과 이러한 저의 행동으로 인해 실망감을 금치 못하셨을 시청자분들, 그리고 저로 인해 이미지가 실추된 동종업자분들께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자숙 기간 동안 자신이 바뀌기 위해 향후 방향성에 대해 생각했다는 투보는 어느 순간부터 조회수와 구독자 숫자에 집착하면서 자극적인 것을 추구하게 됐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또한 투보는 모두 제가 자초한 일이며 이번 일을 통해 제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었다면서 꾸며낸 제가 아닌 본연의 저로 재미를 이끌어내려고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투보는 다양한 콘텐츠를 진행하면서 활동했으나 지난 유월 수련수련 토마토와 함께 합방을 진행하던 중 아이유님에 대한 잘못된 발언으로 인해 물의를 빚었습니다. 이후 해명 방송을 진행하며 사과를 했으나 속죄 방송을 하겠다는 언급 때문에 비판의 목소리가 높았고, 이후 추가 사과문을 유튜브 커뮤니티에 게시하면서 자숙 기간을 갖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시청자들은 무조건 편을 들어줄 수는 없으니 선 지키면서 방송하길, 다음부터 그러지 말아요 등 반응을 보였는데요. 한편으로는 너무 이른 복귀가 아닌가 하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네, 오늘은 투보에 대한 소식이었는데요. 오늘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유튜버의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